어 맛있겠다.
그래도 저 중요해. 돈 받고 파는 거기 때문에. 응? 연습 많이 해야겠다.
어때?
왜, 왜, 왜? 자, 왜 그래?
별로야?
아니, 왜?
맛이 없어.
왜, 왜, 왜?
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.
맛 맛이 없 맛있어야지.
들어간 거 다 들어간 거 같은데?
진짜 맛 없나 봐. 내가 해서.
페페로니가 불고기 아니야?
내가 한번 먹어보자.
불고 그러니까 그게 슈퍼슈프림이야. 그게 거의 다 섞인 거야. 약간 후추 맛 났어. 페퍼로니에서 나는 것 같아. 왜냐면
도대체 무슨 맛이길래 그런 거야?
왜, 왜 그러는데?
그러니까 궁금하다.
솔직히 말해서 좀 충격이 컸어요, 여기.
그냥 누가 봐도 처음 피자 만들어 봤구나. 그냥 그런 그런 정도예요.
아.
솔직히 말해봐. 밍밍하지?
아 처음에는 토마토 소스 맛이 좀 강했다가 점점 약해져요.
고루고루 안 펴진 것 같아.
그냥 그냥
이게 아니야, 맛이. 아, 무슨 수돗물 맛, 수돗물 냄새도 나, 나는.
수돗물 냄새가 난다고요?
이것만 먹어, 이것만 먹어.
저렇게까지 자학을 한다고?
혼자 이거 다시 만들, 마- 다시 만들자. 이게 아니야, 맛이. 이게 아니야, 맛이. 이거 이대로 팔다가, 이대로 팔다가 우리 가게 망해, 내가 봤을 때.
아니, 이제 저 종인 씨는 치킨 담당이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어.
진짜 우리 안 먹, 이거 안 먹고 진짜 팔았으면 우리 큰일 날 뻔했어, 진짜.
오!
어, 들어왔어.
주문한다.
왜 주문 들어왔어?
다들 놀랬어.
이거 해야 돼, 이거. 이거, 이거 참, 참 찜질방이야, 찜질방. 이거 처음 봤는데? 와, 진짜 멘붕이었어요. 진짜.
지금 바로 아 일단 이거 만들자.
아니, 근데 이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아, 이거 진짜, 이거. 아, 맛이 진짜 이상하다고.
아니야 오빠. 내가 만든다고 했잖아.
아. 이거 지금 방송이 중요한 게 아니고, 우리 가게, 가게 맛이 먼저.
그니까 내가 만든다고 했잖아.